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한사련입니다. 한사련 칼럼니스트 송산님의 송산 칼럼 첫 번째 시간입니다. 어떤 한씨 일가. 가난한 아이 한철수는 유복자였습니다. 어머니 태중에 있을 때 아버지가 행방불명으로 사망자 처리가 되어 아버지 얼굴도 모른 채 태어나 살다가 어머니 재가로 의부 김일제의 아들로 호적에 올라 김철수로 장성한 성년이 되었습니다. 두 살 위 형은 어머니 재가에 반발하여 가출한 상황이라 소식을 알 수 없었습니다. 김일제는 본시 몸이 허약한 사람이어서 김철수가 성년이 되었을 즈음 시름시름 앓다가 사망했습니다. 때마침 죽은 줄로만 알았던 친부 韓氏가 나타났고 철수의 어머니와 재결합을 원했기에 김철수는 하루아침에 한철수라는 본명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재결합 직후 친부 韓氏는 철수 어머니의 재혼을 비난하기 시작했고 철수가 김씨성을 썼던 것을 나무라기 시작했습니다. 왜 내가 돌아올 걸 기다리지 못하고 재혼을 했으며 한철수가 김철수로 살았느냐. 꼿꼿이 내가 돌아올 걸 기다리며 지조있게 한씨 집안에 한철수라는 본명을 지켰어야 되지 않느냐. 두 모자는 그 어간의 사정을 설명했지만 소용이 없던 터에 때마침 집을 떠나 있던 철수의 형이 나타나 친아버지 한씨에게 지조를 바친 자기를 보라며 어머니와 김씨 성으로 자라난 철수를 배신자라고 몰아쳤습니다. 천구백십 년 한일합방으로 조선은 이제 지구상에 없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십 년 이후 태어난 망국 조선의 사람들은 자신을 일본인으로 알았습니다. 실제로 그랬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후 관점에서 그들에게 왜 일본인 행세를 했고 친일을 했느냐. 집 나간 철수의 형처럼 어머니의 재가를 인정하지 않고 한씨의 지조를 지켰어야 하지 않았느냐. 이런 요구가 타당할까요? 철수의 성이 김씨였음을 철수에게 책임지라 할 수 있을까요?
박정희는 합병 후 칠 년이 지난 천구백십칠 년 경북 구미에서 태어난 일본인이었습니다. 조선인이 아닌 일본이, 일본 땅이 된 구미에서 태어난 일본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들의 할아버지들도 다 마찬가지로 일본 사람으로 태어나 해방을 맞고 대한민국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일제시대에 태어난 보통의 사람들이 미래를 내다보는 선지자나 대예언가, 점쟁이가 아닌 것을 비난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